자, 안녕하세요. 엠가나TV의 앵가나입니다. 자, 자, 어제, 어제 제가 그 좀 일찍 그 나가야 할 때가, 나가야 할 일이 있어서 어제 영상 업로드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오늘 또 닌겐님이 또 학교 때문에 일찍 가야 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또 그거 뭐 다른 게임을 떼어야 할까 생각했는데, 그래도 제가 주로 다루는 게임이 펜타스톰인데 이틀 연속이나 다른 게임을 하면 좀 그렇다 라고 생각해서 오늘 그냥 저 혼자 펜타스톰을 하려고 합니다. 자, 자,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지금 데스매치가 잠겼네요. 데스매치가 잠겼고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할 게임은 바로 랜덤 영잼. 자기가 고르지 않고 랜덤으로 나오는 겁니다. 랜덤. 어, 랜덤. 오케이? 그래서, 네. 제가 엔간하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거, 아예 그냥, 아예 저한테 아예 없는 영웅이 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All 랜덤이에요. 네. 자, 그거 매칭 해가지고 끝나, 그 매칭돼서 끝나면, 다음에, 그거, 할, 이번에 할 영웅 테스트, 그거는 바로 토요, 토요일에 할 겁니다. 네. 이 친구인데, 강설기운. 상태 이상 효과를 받지 않으면, 오, 야, 좋은데? 받는 영, 피해 양은 이십 퍼센트가, 와, 좋은데? 자, 물리 이동. 하나솔 불, 불진, 돌진. 적에게 돌격하여 백오, 백십오. 오, 물리또 추가. 물리 피해를 주고 공중을 띄웁니다. 아, 그, 이거 구석골, 그, 이거 뒤져야 돼요. 네, 좋아요.
대지의 표 이백오십의 피해를 막는 방패가 생성합니다. 범위 내에 음, 공격도 되고 방어도 되고. 와, 미친. 아, 근데 패시브 느려지네. <laughs> 붕괴. 천지 붕괴. 지정지역으로 점프하여 땅을 세 번 강타합니다. 최초 이회 공격 시, 최초 이회 공격 시 백오십 공, 공격을 줍니다. 첫 번째 삼십, 두 번째 오십으로 공격력이 늘어집니다. 세 번째 공격 시 본인의 적을 공중으로 띄우고 삼백 데미지를 줍니다. 오씨, 좋네.
어림도 피가 나잖아.
오, 뭐지?
이 몸에 분노를 받아라. 어느 놈이 감히 이 몸에게 까부려. 어림도 피가 나잖아. 어느 놈이 감히 이 몸에게 까부려. 이 몸에 분노를 받아라.
네, 근데 이게 너무 오래 걸린다. 근데, 음.
강해지고 비참하게 죽어라.
이건 좀 뭐, 그렇다. 그 다음에 아소환,
인류의 운명은 우리 손에 있다.
그리고 스쿼드.
내 강철 주먹을 맛봐라. <laughs> 피가 끓는구나.
자, 이거 오 분이 되어도 이거 안 되요. 그냥 저 혼자서 영웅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이고. 자, 여러분. 매칭 시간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랜덤 영웅전은 다음에 하고 그냥 영웅 테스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토요 한동안 했었죠. 토요.
어느 놈이 감히 이 몸에게 까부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서 탱크다 탱크다 또. <laughs> 저번에 길드할 때 이거 똑같은 길드끼리 하지 않았나 이거? 그 에이아이 말고 그 닉네임이랑 같이? 그렇죠? 여러분. 아,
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삼 초 남았습니다. 전군 출전!
이 마구니 주먹으로 말해주지. 다 날려주마.
길을 비켜라!
어, 아, 씨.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빠져야 했는데 이거 못 봤다. 아, 나.
내 맷집은 약하지. 하지만 맞기만 할 건 실수라고.
아, 잘못 눌렀어. 아, 씨. 아, 쿠 들, 쿠 들고 많아서 줄어들었다. 아, 나. 됐다.
이 몸은 우리 형제다. 왜 나만 신발도 없이 맨발굽으로 다니는 거지? 내 맷집은 약하지. 하지만 맞기만 할 건 실수라고. 돌격! 천지 붕괴! 내가 있으니 든든하지 않은가? 입 아프니 주먹으로 말해주지.
왜 나만 신발도 없이 맨발 굽으로 다니는 거지?
방송 중이야.
어. 닌게나 너 간다고 하지 않았냐? 아, 지금 가냐?
내 맷집은 강력하지. 하지만 맞기만 하는 건 싫다고. 이 몸은 손오공과 의형제다.
오.
입 아프니 주먹으로 말해주지.
정의를 위해.
왜 나만 신발도 없이 맨발 굽으로 다니는 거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손오공과 의형제다.
어? 뭔 개소리야? 그건 네가 무슨 우마왕이야? 미친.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뻐하기에는 이르다. 입 아프니 주먹으로 말해주지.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력하지.
새로운 죽음을 맞이하라. 정의를 위해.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흠, 방어를 못했네 이거. <laughs> 아흠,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일단 토요는 일단 뭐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일단 탱, 그냥 탱커 쪽에만, 그냥 탱커 쪽에만 있어서 좀 데미지가 약하다. 어. 근데 하지만 쿨타임이 조금 작아요. 어, 짧아서 그나마 활용을 할 수 있겠다. 어, 미니언 잡는 거는 좋지만 영웅을 잡는 거는 좀 아니다. 탱커 쪽은 원래 그렇다. 어. 자, 총평은 좀 탱커 쪽에서 체력도 높고, 체력도 높고 미니언을 잘 잡지만 민, 영웅들은 잡기가 힘들다. 같은 탱커면 더 그렇다. 네. 그렇고, 자, 여러분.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